안녕하세요, 테크유린이 구참입니다. 오늘은 사실 리뷰 영상을 찍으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두 개나 주문을 했었는데 하나는 태블릿이고 하나는 에어컨이었어요. 근데 두 개가 다 문제가 발생을 해서 개봉기나 뭐 후기나 이런 걸 찍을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다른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제가 살면서 두 번이나, 진짜 실제로 두 번이나 죽을 뻔한 경우가 있었거든요. 보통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일을 할 때 와 죽을 뻔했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들 하는데, 그렇게 그냥 말로만 죽을 뻔한 게 아니고 진짜로 죽을 뻔한 경우가 두 번 있었습니다. 한 번은 이천십삼 년도에 제 간 수치가 보통 이제 정상 남자, 성인 남자가 한 육십 정도 된다는데 그때 육백이 넘는 경우가 발생을 했었어요. 그래서 한번 정말로 오랜 기간 한 십 개월 정도 굉장히 고생을 해서 죽을 고비를 한번 넘겼고요. 또 한 번은 이천십사 년에, 그 다음해죠. 이천십사 년에 자전거 사고가 나가지고 양팔꿈치가 동시에 부러지는 바람에 수술을 아홉 시간에 걸쳐서 아주 긴 수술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그 사고가 좀 심하게 나서 그때도 한번 죽을 고비를 넘겼었죠. 그 각각 얘기를 좀 해보자면, 그 첫 번째 간 수치가 올라갔을 때는 사실 좀 억울해요. 왜 그러냐면 건강검진을 하면서 위내시경을 했어요. 위내시경을 했는데 용종이 있대요. 그래서 그 두 개를 띄고 나니까 의사가 이제 위장약을 처방을 해줬죠. 보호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그냥 시중에서 남들도 다 먹는 위장약을 먹었는데, 거기서 처방받은 위장약을 먹었는데 얘가 간을 공격한 거예요. 뭐 물론 그 이전에 간이 좀 피로해 있었겠죠. 그렇게 간이 공격당하고 나니까 간이 이제 기능이 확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간 수치가 엄청 올라갔죠. 올라가면서 발생되는 게, 줄여서 얘기를 하면 정말로 심각한 상태였어요. 간 수치가 육백이 넘다 보니까 간 기능이 떨어지면 이게 해독 작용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몸에서 각종 독소가 빠져나가야 되는데 이게 빠져나가지를 못하고 피부로 빠져나와요. 그래서 병원에서 간 쪽으로 한 여섯 개 정도 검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검사는 간 조직 검사 빼놓고는 다 했어요. 근데도 원인이 안 나타나요. 보통 이제 병원에서 간이 손상이 돼서 오면 첫 번째가 바이러스성 간염, 그 뭐 A, B, C로 나가는 거, 그런 거인가, 아니면 한약을 먹었다던가, 아니면 다슬기 즙을 내서 먹었다던가, 하다못해 양파 즙을 내서 먹었는데 얘가 간에 부담을 줬다던가, 이런 원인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그런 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찾다 찾다 찾은 게 그 위장약, 그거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약물 독성에 의한 간염이 발현이 됐는데 그때 굉장히 힘들었죠. 뭐 몸, 몸무게도 한 한 달 만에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가 쭉 빠져버리고, 그래서 그걸 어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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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십 개월 정도 몸 관리 해가면서 약 먹어가면서 이제 그건 잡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 얘기를 이렇게 쉽게 얘기하지만 그때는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아, 야, 얼마 못 살겠구나, 야, 어떡하냐, 막 이런 얘기를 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래서 이천십삼 년에는 그걸 이제 넘겼어요. 근데 이천십사 년에 자전거 사고는 밤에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깜깜한 길을 잘못 들어갔는데 얘가 이제 하천에 떨어진 거예요. 제가 하천에 떨어졌는데 이제 이렇게 떨어졌죠. 이렇게 떨어졌는지 하여간 딴 데는 하나도 안 다쳤는데 지금 이 양 팔꿈치가 제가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수술 자국이 있어요. 여기도 있죠. 이쪽에도 있죠. 양팔꿈치 엘보가 다 뽀사진 거예요. 완전히 그냥 작살이 났어요. 그래서 이제 양, 이쪽은 그나마 핀을 박아서 핀을 빼서 지금 이쪽은 제 뼈이긴 한데 이쪽은 살리질 못해 갖고 지금 이쪽은 인공관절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다가 제가 사진 보여드릴게요. 인공관절이 들어갔어요. 이거는 이제 평생 가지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래요. 그때 당시에 물은, 하천에 물은 한 삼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무릎 약간 밑에 정도? 그 정도 되는 높이였고, 한 이 미터에 대해서 이렇게 뚝 떨어지니까 이렇게 떨어지고 양팔은 부러졌는데 다행히 머리를 부닥치지 않아서 제가 기절을 하진 않아서 벌떡 일어났기 때문에 이제 살 수가 있었던 거죠. 오늘 제가 이렇게 죽을 뻔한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 그 이후에 제 마음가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두 번이나 크게 죽을 뻔한 고비를 넘기고 나서 제가 든 생각이 뭐였냐면, 일반적으로 그렇게 사건 사고가 지나간 다음에 사람들이 늘 하는 얘기가, 야 이제 너 그런 일도 지났으니까 착하게 살고 뭐 봉사하면서 살고 뭐 어, 욕심 부리지 말고 이런 얘기들을 주로 하잖아요. 이제 좀 바르게 살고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 이후에 제가 든 생각은 사실 그런 건 아니었어요. 야, 내가 그렇게 오래 산 것도 아닌데 이런 일이 발생돼서 언제든 떠날 수도 있구나. 근데 내가 지금 살면서 굳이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하거나 내가 원하지 않는 장소를 간다거나 내가 원하지 않는 걸 먹는다던가 이러면서 굳이 그걸 살아나가야 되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냥 나 하고 싶은 거 하고 나 좋아한다는 사람 만나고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가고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이렇게 그냥 살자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얘기할 때와는 조금 다르죠. 근데 저는 이렇게 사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얼마 못 살지도 모르는데, 내일 당장 죽을지도 모르는데 내가 왜 불편하게 살고 내가 왜 스트레스를 받고 살아야 하는가. 그냥 나 좋은 거 하면서 그냥 나 좋아하는 사람 만나면서 그렇게 사는 게 훨씬 좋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를 경험을 해보자. 단 뭐 사회적이나 도덕적으로 지탄을 받는 행동을 한다던가 아니면 법에 저촉되는 행위를 한다던가 이런 거는 뭐 나나 상대방이나에게 직접적으로 피해가 가니까 그런 건 하면 안 되고요. 그런 게 아닌 그냥 좋은 데 가고 좋은 거 먹고 좋은 사람 만나고 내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이런 거를 해보려고 굉장히 많은 거를 시도를 했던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유튜브를 찍고 영상을 올리고 이런 것도 하고 있는 거고요. 아니 근데 굳이 그런 얘기를 왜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요, 바로 이거예요. 딱 하나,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자.
거기에 더 추가하면 나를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만나고 그 사람들과 즐겁게 살자, 이런 내용이에요. 이 내용을 그냥 얼핏 들으면 어, 맞아, 그렇게 사는 게 맞지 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사실 그렇게 잘 못합니다. 항상 누군가 눈치를 봐야 되고 누군가의 분위기를 맞춰야 되고 이런 게 있어요. 하지만 그것도 어느 정도고, 정말로 내가 원하는 거, 정말로 나를 좋아하는 거, 정말로 내가 좋아하는 거, 이거 하고 살자라고 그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늘은 그냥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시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좀 더 유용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